후회 안 남게.
오케이.
일단 렉사이부터 밴할게.
그러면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난 대장간에 있겠네.
오른손 뭐? 네.
좋아요.
이리 와봐.
어?
일, 이 픽을 보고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응. 맞, 이제 가져가자.
어, 이제 이제 가져와 그러면 이제. 에코 밴 때릴까?
네, 에코 밴할까요?
무조건 에이피만
오케이, 에코 밴. 어.
아, 잠시만요.
어떻게 해줄까? 도끼야.
에코는 일단 에코는 일단 밴해야지.
에코벤.
어, 에코는 일단 밴하고.
네, 에코.
상대할 가치도 없고.
그러면 그 뭐지?
황혼이 저뭅니다.
렌즈 든다 그러면 처음에.
네.
오케이.
앙.
가자.
블루 먹을게요.
이게.
먹어 먹어.
시야 먹을게요.
응.
어, 자이라.
자이라, 자이라.
어, 조심해 조심해. 미드 미드 조심해 미드 조심해.
레넥톤 미야, 레넥톤 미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네.
잘했어, 잘 뺐어 잘 뺐어 잘 뺐어.
어, 여기 레, 레넥톤 여기 있었어?
오케이.
아.
나 이제 이제 top 간다. 아니, 나 집 간다.
음.
Bottom 조심해. Bottom bottom 자르반 조심해.
자이라까지.
어, 나 죽는다.
아이고.
어, 어 조심해.
간다. 타, 왜 안 타?
그거 이동방에 걸리면 뭐 안.
얘 집 갔다.
여기 bottom 시야 먹었다.
Bottom 조심 bottom 조심.
bottom, bottom. 네, bottom 같이 뛰어봐야겠다.
Bottom 같이 뚫어줄게. 시야
뛰어봐야겠다.
레넥톤
뛰어봐야겠다.
온다.
죽었어.
레넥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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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레넥톤 텔까지.
어, 그래. 어, 타. 우리도 타야 돼.
아?
어, 타야 될 것 같아. 타야 될 것 같아. 일단 타봐.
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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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야.
네.
어, 탔는데.
이거 공 걸렸다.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둘 다 타는 거라서.
아, 가요, 가요, 공 가요.
야, 아리 아리 아리.
저 일단 빠지는 중.
야, 레넥톤 무리했다.
어, 레넥톤 물렸는데?
저기 위에, 위에 갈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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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렸어.
오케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어.
자이라 먹.
마나 없다. 일단 미포 미포 노궁이야 이거.
어, 레넥 노플이야.
응.
오케이, 레넥노플.
어, 나 텔 없는데 이거 용, 얘, 쟤네 용 안 가나?
용 줘야겠 용 줘야겠다 이거. 왜냐면 마오 궁이 없어 이거. 용 궁.
레넥도 궁 없어.
근데 마오가 더 크긴 커.
레넥 텔 썼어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레넥 텔 썼어요? 아, 이거 아리, 아리 숨어있는 게 좋아.
어. 죽어야 돼. 다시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음. 우리 이거 십사 분 전에 전령 쓰자.
오케이.
어, 쓰자.
오케이.
나 미드에 쓸 준비할게.
둘.
자르반 온다.
어, 빨리 먹자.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미드 봐도 돼요?
음, 미드 미드 올라갈게. 같이 올라가줄게 미드. 싸운 거 한번 볼게 잠깐만.
네.
아, 깨웠다.
어, 밀렸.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하자. 미포 없어서 근데 사 대오 빨리 볼 수 있거든? 미포, 아, 미포 합류했다.
이거 붙었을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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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나도 위로 빠질게, top으로.
괜찮아. 음, 야, 이거 근데 용이야 용.
야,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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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미드 일단 보면서 이거 용 싸움 봐야 돼. 어, 갈게 레넥.
저희 그냥 뚫죠, 뚫죠.
어, 뚫자 뚫자.
음, 지금 해야 되네.
아리 잠깐만. 어, 가자 가자 되면서.
어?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오케이, 오케이.
자르반 뭐야? 나 궁 쓸게.
괜찮다.
네.
자르반부터 자르반.
아리 봤다.
아리, 아리.
아,
죽여, 죽여, 죽여. 아리 죽였어, 아리 죽였어, 아리 죽였어.
미포 봐. 미포 볼게 미포 볼게.
빼빼빼빼빼빼 미포, 미포, 미포. 자이라, 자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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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반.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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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르반, 자르반.
네.
자르반 컷, 자르반 컷.
어, 이거 이거 미포 일단 피해 궁 쐈다. 미포 노궁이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일단.
누나, 누나
상대
FlaSh 빠졌는데 뭔지 모르겠다.
궁을 미포 궁 쓸 때 써주면 더 좋을 듯?
아, 미포 공 쓸 때?
어, 그게 베스트일 듯?
오케이.
잠깐만.
상대 bottom 밀겠다.
어?
응?
너 뒤에 조심.
저희 그냥 뚫어야 될 것 같아.
우리 미드 밀린다.
어, 친 거 같다, 친 거 같다.
어, 쳤어, 쳤어, 쳤어.
쳤다, 쳤다, 쳤다.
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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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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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너 뒤에 찔려봐.
와드, 와드 해줘, 와드 해줘. 유미 어디, 유미 붙고 있어, 유미 붙고 있어.
Ward 앞쪽인데, 지금.
기다려봐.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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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니, 와드.
아니, 이거 와드 좀 해줘봐. 와드 왜 안 해줘?
나 누리다고 했는데.
이거 그냥 줄 거야, 그러면은?
네, 저요, 저요, 저요.
응. 아, 또. 천천히 해보- 해보겠다.
상대 안 보여요?
천천히 해보자. 할 수 있어. 이즈, 이즈 그래도 세.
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미포도 킬 못 먹었어, 아직. 저기도 킬 많이 먹은 거 아니야.
아, 상대 아무도 안 보이는데?
그러게 낚시를 좀
일단 르블랑이 왔다 갔다 하고 경훈이 형을 믿어주자.
이거, 이거 바로.
어, 나 미드 있어.
아니, 아니, 아니.
바론? 미포 없는데 돼?
이게, 에.
잠시만. 한번 봐볼게. 일단 올라가 볼게.
조심해, 아무도 안 보여, 지금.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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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있다.
아니, 아니, 아니.
아리, 여기 있다. 아리 봐.
자르반은 궁, 자르반도 궁 없나? 자르반 있을 거야, 궁. 자르반 노플이야, 근데.
홍보를 생각해.
어.
어, 레네톤 뒤에.
어, 조심! 탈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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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타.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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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고, 죽었다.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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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보면서, 아리 보면서. 어, 뒤로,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없어, 나 없어.
자르반, 자르반. 아이고.
아, 존나 단단하다.
아리 위쪽.
한타만 한 번만 이겨주면 돼, 진짜로. 이거 미포 아직 킬 못 먹었어.
네네네.
르블랑 그 포지션 잘 잡아야 돼. 르블랑 이거 포지션 잘 잡아야 된다.
네.
아까 아까 그 사이즈 나오면 안 돼. 이거 아리 같은 거 막 잘르 자르는 거, 어, 잘 보자. 자르자. 각 보자.
나도 가고 있어.
어, 천천히 보면서 자이라 같은 거 자르면 좋거든, 우리.
자이라 노플이에요, 자이라 노플.
이거 이런 거.
어.
바론 와드
어, 이런 거 좀 과감하게 보자. 이거 그냥 천천히 하면 안 돼. 과감하게, 어, 과감하게 보자 좀.
어.
걸어, 걸어도 될 것 같아요, 걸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
뒤에 아리 있다, 뒤에.
자이라 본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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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어, 나도 갈게.
그렇지.
나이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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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레넥톤, bottom 민다, 레넥톤.
어, bottom. 그런 거 마오가 잘 봐줘야 돼, 알아서. 우리가 다 얘기 못 해줘. 마오가 밑, bottom, 어, bottom 같은 거 잘 봐줘야 돼. 저거 레네 밑에 타주고.
응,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어, 이거 엄청 손해본 거야, 근데 킬 먹고. Bottom 일단 내려갈게. 내려가 볼게.
예.
어.
Bottom 좀 무리해서 물거든. 르블랑 와봐. 르블랑 와봐.
오케이, 오케이.
르블랑 와봐. 르블랑 와봐. Bottom 좀 무리해.
바로 뛰, 네, 이제 bottom 갈게요, 그냥.
어,
궁 썼어,
바, bottom
어,
레넥톤.
바로 안 간다, 바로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이거.
안 간다.
어, 천천히 하면 돼.
어, 이거 이 차 밀릴 수 있어.
너 미드 온다.
이거 둘이 잡아요?
너 오면 좋아.
와봐, 와봐. 킬 먹어, 킬.
어,
나 뒤틀린 전진 있어.
오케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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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합류할게. 미드 합류할게.
나이스.
저희 킬 먹고 크는 게 좋아서 괜찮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가자.
자르반 봐봐.
어, 잘한다.
어.
어, 내가 레넥톤 칠 끊어줄게.
자르반 봐요.
끊었어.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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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자르반도 봐도 돼. 자르반도 봐도 돼.
저 죽었어요.
오케이.
유미 타야 돼. 유미 타야, 유미 타야, 유미 타야, 유미 타야, 유미 타요.
나 일로, 일로, 일로. 일로, 요, 이제, 이제, 일로. 어?
아리도 봐.
오른쪽에.
한타 이겨야 되는데. 아이고.
아, 잠깐만. 이거 못 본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 빼자, 빼자, 빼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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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억제기 못 가주나, bottom?
어, 갈게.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합류할게.
최대한 비벼. 최대한 비벼 그냥.
비벼봐, 비벼봐, 비벼봐. 누나 비벼봐.
최대한 비벼.
음.
저희 세주임이 가고 있어. 세주임이 가고 있어. 울어, 울어.
갈게, 갈게. 괜찮아.
다른
최대한 물어봐, 물어봐. 안 돼?
가고 있어. 뒤돌린 전진 삼 초, 이 초,
난 삼 초.
힐 주면서.
오케이.
일 초.
잡을 수 있어.
나머지는 top으로 가.
돼.
나머지 나오면 top으로 가야 돼, 이거.
오케이.
얘 플래시 썼어,
텔 플래시 받았다.
어.
플래시. 풀, 궁도 없거든?
큐 삼 초.
잠깐만, 저, 어, 큐 삼 초?
이 초.
오케이.
어, 나 뒤돌린 전진 삼 초, 삼 초,
이거 탑 안 된다.
오케이.
이 초. 전혀 썼다.
이거 자르반 올라나?
나이스.
나이스.
어! 잠깐만. 야, 바로 안 먹었나봐. 바로 안 먹었어.
어? 오케이.
어어어, 바로 안 먹었어?
이제, 이제, 아니, 마오, 아, 마오 밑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바로 주지 말자.
나 bottom 갈게. 어, 나 텔 있거든.
바로 주지 말고, 마오만 이제 일단 보스로 가고, 어, 어, 일단 미드 지켜주는 식으로
저 근데 집 갖고 와야 돼. 집 갖고 와야 돼.
제동 피하지 말자.
하자. 어, 어,
나 텔도 있어. 르블랑 mana 없다는데?
일단 저 집 빠르게 갔다 와볼게요.
어. 형, 궁 있어요? 이제 궁 해봐. 바로네 궁 해봐, 이제. 어, 있다, 있다. 바, 쳤다, 쳤다, 쳤다. 마오 타봐.
어, 나도, 나도, 잠깐만. 나
저 멀어요.
나 와드
미드에 타,
저 멀어요.
미드에서 미드, 미드에서
미드에 타.
저 멀어요. 저 멀어요.
나도 멀어. 멀어, 멀어, 멀어.
바로 일단 준다고 생각해요.
나 멀어.
바로 일단 준다고 생각해요.
어, 천천히 일단 다 죽일 생각하면서 해야 돼. 다 죽일 생각하면서.
어, 나 멀다.
천천히 천천히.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나 궁, 궁 이상하게 날, 아, 나 궁 이상하게 날라왔어.
빼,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아, 씨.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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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괜찮아, 괜찮다.
나 궁 없다.
마오궁 천천히, 천, 마오궁 썼어?
어, 천천히.
아니 이거 해 해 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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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천천히 해보자.
와드 와드 조금씩 박으면서.
자이라 노플.
여기 아,
어.
아니 이렇게 안 걸려.
아이라컷, 아이라컷.
아, 이거 바로 거의 다쳤었나봐. 아, 다쳤어가지고 내가 급했다, 이거. 물려가지고. 나도 순삭, 초식에 못 썼어.
게임은 안 끝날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이거 한타, 한타가 봤어야 되는데, 이거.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서 한다는 생각에.
어, 이제, 이제, 안 오고 있어, 이제. 집에, 집에서, 오케이. 할 준비해.
상대 게임 끝내, 상대 게임 끝내요.
야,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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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어, 할 준비해, 할 준비해.
어.
마오, 마오 공 걸어요, 마오 공 걸어요.
걸었어, 걸었어.
삼 초.
자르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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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써준다.
아, 이거 레넥톤도 뒤에, 뒤에 레넥.
레네토 레네토.
아,
아이구야.
아, 아쉽다.
아.
아 근데 이거 우리 장로 먹었을 때 바론 쳐서 불러들인 다음에 싸워야 돼.
맞아. 아, 그때 했었어야 되는데.
음, 장로 먹은 거 아깝다.
아, 실수가 좀 많아.
그리고 마나 관리가 너무 안 돼.
맞아. 집탐, 아, 집탐을 잘못, 이게 집탐이, 나, 근데 바로 만약에 나 안 들이댔으면 저거 그냥 먹었어.
음,
먹고 그냥 도망가는 각이었어, 쟤네. 룰랑 개멀어, 개멀었어, 마지막에 또. 아, 졸라 당황해가지고 궁 이상하게 날렸네. 아, 씨. 아, 이게, 이게 딱 한타각인데 집에 있으니까 너무 빡세다, 근데.
장로 먹고, 아니 장로 먹고.
음,
그러니까. 제가 집탐을 너무 못하고 갔다
좀, 좀, 아, 좀 잘라 먹으면서 했어야 되는데, 이거. 과감하게, 나 과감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거 게임. 아니, 그리고 픽도 완전히 다르게 나와가지고, 아, 나는, 아, 근데 뭔가 유미 이즈, 유미 이즈 말고 다른 거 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우리가. 레오나 같은 거. 너무 빡세더라, 뭔가.
뭐 자일을 하네, 그러게.
수고했어, 수고했어.
음.
수고했어, 수고했어. 잘했어, 잘했어.
음,
아,
주, 이게,
아쉬워.
이게 저기가 완전 픽이 우리 픽 완전 빗나갔어, 이거. 예상한 거. 아예 그냥 싹 다 빗나가가지고. 그 르블랑 잡는 것도 뭔가 애매하게 잡아가지고, 우리가. 근데 이제, 그, 나 알았어, 멸망전. 그냥 막 픽 짜는 것보다 자신 있는 거 하는 게 짱인 것 같아.
음,
나 알았어. 이게 마, 마- 이게 재거리 형이 짜증이 짜졌는데, 왜냐면 이게 픽이 어차피 정확하지가 않고 상대 픽이 이게
깨달았어?
음,
완전 다 빗나가니까 우리 내정규 와가지고,
음,
아니 근데 픽, 픽, 픽도 픽인데 실수가 너무 많았어.
음, 뭐, 음,
음.
맞아.
그 뭔가 그 콜도 다 안 맞고 bottom bottom도 아까 그 뭐지? 시야가 없으니까 어 그리고 유미니까 이게 뭔가 답답하더라.
처음에 자르반한테
두단이도 게임하는데 뭔가 두단이 답답해하는 게 보였어.
맞아.
음.
나는 그냥 레오나 같은 거 딱 했었어야 됐을 것 같아.
시야석도 안 나오고.
아, 이게 킬, 킬 뭔가 볼 수 있는 타이밍이 계속 초시계에 딱 있고 그래서 상대가 너무 운영을 잘한 거예요.
음. 그리고 더 공격적으로 자를라 해야 되는데 너무 수비적으로 했어. 르블랑도 좀 공격적으로 나랑 같이 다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바론 때.
음.
음,
어. 아 나는 좀 과감하게 하고 싶은데 뭔가 사이즈가 안 나오더라. 이게 뭔가 왜냐면 이게 사용이라서 바론 때 쇼 못 보면
우리
그러니까요.
지니까 어차피.
음.
그리고 또 자르기도 힘든 게 실드 그것도 계속 있어서.
아니 아니 장로 때 우리 저기 바로 치고 무조건 했어야 했어.
그러니까 그때가 너무 아쉽다.
음.
맞아.
깨비.
그냥 아무것도 안, 하, 안 하니까 뭐 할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장로 먹 장로 먹었을 때 그거였는데. 잘했어, 다들 수고했어. 잘했어, 잘했어.
음, 다들 수고했어.
그래.
나는 이제 돌아가야겠다. 나의 세상으로.
에이에스엘로 영호야 돌아가.
<laughs>
어, 난 돌아갈게. 다들 수고했어.
돌아가나요?
그래.
수고
수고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그래, 수고했어.
수고했다.
고생했어요, 다들.
수고했어.
너무.
그래요. 수고 많았습니다.
아, 왜 수고 잘 들었냐? 아, 씨.